근데 이 와중에 이재명 대통령의 넓은 품이 아주 무섭다며 은근 러브콜을 보낸 이가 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민경욱이었습니다.
음. 음.
이 투표지. 이거는 조작의 증거입니다, 여러분.
무서운 일이다. 국정 홍보를 위한 가용 예산이 훨씬 많으니까 가능했을까? 얻어 걸린 걸까? 고도의 심리전일까? 죽음의 골짜기에 서서까지 당선을 위해 애를 썼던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도 3년 내내 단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엽서를 나의 부정선거 투쟁의 대척점에 서 있는 이재명이 보내왔다라고 하면서 연하장을 받았다고 <laughs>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.
약간 설렘이 있어. 아, 왜냐하면 윤석열을 한번 까잖아.
기대 많이 하고 있어.
윤석열을 한번 까고 여기 들어가니까 약간 설렘이 깔려 있는 것 같아.
까지. 나한테도 연락을 주세요. 이런 말이 아닌가.
참 윤석열 정부에서 인정을 못 받았잖아요.
맞아.
예.
그러다 보니까 flirting으로 볼 수밖에 없고요. 제가 윤석열 탄핵 연대, 이제 국회의원 연대에 소속돼 있는데 제가 그 당시만 하더라도 윤석열한테 추석 설날 선물을 다 받은 사람이에요.
받았어? 오.
보내준 거를 감사합니다. 저도 한번 불러주십시오. 이 직진으로 가야지 남자가 쪼잔하게 돌려서 이게 flirting을 하고 그러냐고요.